하녀 투에이. 이천십육 년 십일월 이십삼일 요 근래 사모님이 이상하시다. 평소 자기가 좋아하시는 꽃인 라일락꽃은 거들떠보지도 않고 컬루님 몰래 장미 덤불만 모으신다. 처음에는 컬루님께 드릴 꽃을 모으는 듯 했는데 비정상적으로 많이 모으신다. 그리고 또 모으신 건 어떠셨는지 다시 장미 덤불을 모으기 시작하셨다. 나한테까지 컬루님에게는 비밀로 하고 장미 덤불을 모아달라고 하셨다. 사모님이 왜 이러시는 거지? 장미 덤불로 뭐 하려고 계속 모으는 걸까? 아니, 너 계속 돌아가잖아. 이천 땡땡월 땡땡일 탈의실에서 화장을 하다가 화장품을 세면대에 실수로 떨어뜨렸는데 어디서 무언가 열리는 소리가 들렸다. 아직 어디가 열린지는 찾지 못했다. 여기에 뭘 떨어뜨리면 되나 보네. 나에겐 수많은 카페트가 있다. 아, 날 떨어뜨렸잖아. 아! <laughs> 아니, 난 바본가? 같은 색깔 떨어뜨려서 합쳐지나? 어디가 열린 거야? 열리는 소리가 안 나지 않았어? 음, 어, 음, 어, 음, 음, 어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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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흠. 어디가 열린 걸까? 어, 여기도 다른 색깔이다. 부셔야 되는 건가? 어, 뭐야? 함부로 뜯으면 안 되나? <laughs> 근데 근처, 근처에서 열리는 소리 안 났는데. 어? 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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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쓱. 자화상, 이브. 어머어머, 깜짝이야. 어머, 깜짝이야. 뭐지? 이천십육 년 십이월 사일. 오늘따라 발음이 왜 이러지? 앞장이 찢어져 있다. 그녀가 떠났다. 나를 버렸다. 그녀가 떠났다. 나를 버렸다. 그녀가 떠났다. 나를 버렸다. 그녀가 나를 버린 것이다. 그녀가 나를. 그녀의 방 열쇠. 그녀의 방에는 뭐가 있을까? 방문자 그녀, 방문자 그녀, 방문자 그녀, 방문자 그녀. 여기 보면 바깥이 이어져 있어. 그렇다면 이 그림들 밖에는 아무것도 없다는 거지. 이천십칠 년. 어, 이천십칠 년까지 갔네. 일월 팔일. 그녀가 그렇게 떠난 후 하루하루 힘들게 보내던 중 한동안 울리지 않았던 저택의 벨이 울렸다. 나를 떠난 그녀가 저택에 다시 돌아온 것이었다. 왜 나를 떠났냐고 따지고 싶었던 생각은 사라지고 너무 기쁜 나머지 그녀를 데리고 마을 사람들에게 데려와 그녀가 돌아왔다고 자랑했다. 하지만 마을 사람들은 나를 벌레 보듯이 보았다. 하지만 괜찮아. 그녀가 돌아왔으니까. 이분 어이가 없다. 모든 게 다 아이로 된다. 이분은 혹시 빛을 쏘는 스카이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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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야. 헤헤헤.
다른 것도 다 열고 읽어야지. 아! <laughs> 열려다가 스포했네. <laughs> 다른 데는 아무것도 없나? 어머! 너 이거 열쇠니? 어머! 문부터 일단 열어놔야겠구만. 이천십칠 년 일월 구일, 그녀가 돌아온 지 일 일째 되던 날, 갑자기 마을 사람들과 경찰들이 나의 저택에 들이닥쳤다. 나는 영문을 몰라 어리둥절했다. 경찰은 나에게 미란다의 법칙을 말하면서 납치, 감금, 살인죄라면서 나를 잡아갔다. 마을 사람들은 내가 잡혀가는 모습을 보면서 안도하는 표정을 지었다. 왜 나를 잡아가는 거지? 나는 억울함을 호소했지만 경찰은 내 말을 듣지도 않았다. 하, 이제 일기도 이번이 마지막이 되겠군. 그녀는 무사해야 할 텐데. 집사의 궐루님이 이 저택을 만드실 때 관리실 안에 비밀번호 장치를 설치하셨다. 자신만의 공간을 만들고 싶다나 뭐라나 집사인 나도 이 비밀번호를 모른다. 하지만 비밀번호가 이 저택의 벽, 천장 등 총 네 개가 표시되어 있다고 한다. 사, 칠, 이, 오. 아이, 왔다 왔다. 귀찮대. 에이, 정말. 한 번만 더 찍어보자. 일단 사는 확실하다고. 보자, 보자, 보자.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갑니다. 일 번, 일 번 갑니다. 사 번. 그리고 칠 번. 예. 어, 여기 팔 있구만. 그러면 사, 팔은 맞단 말이지? 그렇다는 건 사, 팔 두 개만 맞추면 된다. 일단 사, 팔을 내려놔. 두 개만 맞추면 나는 왔다 갔다 거리지 않아도 된다. 보자. 머리를 써! 머리를 쓰라고! 응?
망했똥. 어, 이거 밑에 게 혹시 정답 아니야? 여기 팔, 오, 이. 음. 말이 안 되는 소리였군. 보자. 긴장감 있게 해야지, 이런 것도. 한 번만 더 찍고 간다. 벽에 표시를 하고 천장에 표시를 했다. 그렇다면 매우 복잡한 거는 표시를 하지 않았을 거야. 보통 이런 탈출맵에는 삼이 들어가지. 삼, 사. 그리고 팔 바로 근처에 있는 건 하지 않았을 거야. 그럼 육! 찾으러 가야지. 이? 어디 있을까나? 흠. 아, 여기에 하나 있으니까. 아까 전에 저쪽 밑에 쪽에서 한 줄 쳐다고, 여기 하나 있고, 우리가 총 네 군데를 갔잖아. 그러니까 방만 합치는 게 아니고 방향으로 따지면? 그러면 여기에 한 숫자가 있고 저 밑에 또 한 숫자가 있다는 건가? 그렇다는 것은 여기서 한 숫자만 찾으면 한 숫자는 찍어도 된다는 거잖아? 근데 어디 있을까? 찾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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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았다. 찾았어, 얘들아, 찾았어! 반대방이. 저 끝방이겠지? 정답은 삼이 아니라 이였! 오였! <laughs> <laughs> 귀찮아. 아무리 찾아도 없잖아. 없는데 왜 찾으래? 왜 방을 찾아도 없잖아. 그래, 육이 아니야. 정답은 삼사팔 그리고 일이다. 그래, 일은 아니야. 정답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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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정답을 알아냈다. 정답은 육이 아니라 오일 거야. 문을 열었다. 저택 열쇠를 받았군. <laughs> 저택 열쇠. 저택 열쇠는 저택 문을 말하는 거겠지? 근데 다락방은 왜 있는 거지? 난 지금 저택을 탈출하고 있는 거야? 이 저택에 문이 없었어. <laughs> 여, 여기군. 저택에서 탈출하셨군요. 축하드립니다. 일, 오, 칠, 육, 이, 이, 마이너스 육, 일, 이. 내가 잘못 썼군. 새로운 곳을 갈 뻔했어. 왔다.
헷갈리지 않게. 오래된 일. 이천구 년 오월 십육일. 오늘은 마을에서 한 여인을 보았다. 그 여인을 보는 순간 갑자기 미친 듯이 그림에 대한 영감이 떠올랐다. 그녀를 나의 저택에 가두고 평생 그녀만을 보면서 그림을 그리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다. 그래서 나는 오늘 밤 그녀를 납치해 나의 화실에 가두었다. 이제 매일 그림을 재밌게 그릴 수 있게 되었어. 맞네, 퀼른이네. 컬런인 줄 알았네. 이천구 년 유월 삼일. 그녀를 가두고 그린 지 꽤 시간이 지났다. 왠지 요즘 그녀를 바라봐도 아무런 영감이 떠오르지 않는다. 이젠 그녀도 싫증이 난다. 색다른 영감을 얻어볼 겸 쓸모 없어진 그녀를 한번 죽여보았다. 아니, 사실 처음에는 목만 조금 조이려 했는데 하다 보니 발버둥 치는 그녀를 보고 너무 재밌어서 멈출 수가 없었다. 정신을 차리고 보니 그녀는 죽어 있었다. 내가 사람을 죽이다니, 이건 말도 안 돼. 내가 죽인 게 아니야. 그녀가 나를 떠난 거야. 내가 죽인 게 아니라 그녀가 나를 버리고 떠난 거야. 몇 시였지? <laughs> 그리고 중간중간 단어가 틀렸다. 일육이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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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칠은 왜 저기 있어서. 오케이. 영감이 떠오르지 않자 그녀도 예전에 또 다른 그녀들처럼 그냥 죽여버렸다. 아니야, 내가 죽인 게 아니라 그녀가 나를 버리고 도망간 거야. 일육사삼, 일육사삼, 오칠오. 사삼, 오칠오.
다락방 열쇠를 얻었다. 그가 나를 죽이려 한다. 그는 미쳤다. 나는 탈출할 것이다. 그 전에 내가 죽는다면 다른 사람들이 더 이상 주, 죽지 않도록 메시지를 적어놔야겠다. 이 사람에게 들키지 않게 적어놔야 하는데. 아, 꽃! 꽃을 사용해서 메시지를 남기자. 드디어 다락방을 가네. <laughs> 살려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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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떻게 올라가는 거야? 안 되겠다. 부셔야겠다. 이건 어쩔 수 없는 부심이다. 난 제작자 후기가 폭죽으로 나오는 줄 알았어. 뭐 장미꽃으로 남긴 그거는 안 보여주는 거야? 그렇군. <gasps> 이러려면 장미 덩굴보다 다른 꽃이 더 필요했겠는데 왜 장미 덩굴만 모았을까? 정신병이 있어서 마을 여자들을 납치, 감금, 살해까지 하고 그것을 사랑이라 생각했대요. 다시 읽어보자. 여자들의 이름이 한 번도 언급되지 않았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퀼른이 이들을 납치했다는 증거죠. 왜 이름이 한 번도 안 나오면 그거죠? 또한 그림을 그린 사람의 이름이 초록색일 때는 그림 뒤에 아무것도 없는데 이름이 빨간색인 그림 뒤에는 해골이나 머리가 있다는 뜻. 그녀가 죽어 있다는 뜻이죠. 어. 슬럼프가 오는 시기는 바로 퀼른이 그녀들을 납치하고 그림을 그리다가 그녀들을 죽여 더 이상 영감을 받을 그녀가 없어서. 어.